좋은 아침입니다. 스바냐서 이 장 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오 절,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가 있을진저 어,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육 절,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 있을 것이며. 자, 여호와의 날은 단지 어, 이 유다를 향한 심판일 뿐만 아니라 온 세계를 향한 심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 당대 세계 질서가 또 바뀌는 큰 판의 변화가 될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이제 구약의 내용이고요. 최후의 여호와의 날, 최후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은요, 이렇게 완전한 어, 정말 완전한 심판이 전 지구적으로 전 우주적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먼저 읽었던 구절에서는요, 유다 서편에서 유다를 끊임없이 괴롭히던 블레셋에 대한 심판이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이들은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던 해변 지역에서 발달된 어, 문명을 누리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장차 그들의 땅은 어, 장사하는 사람, 가난한 사람이죠. 어, 장사하는 사람이 거할 수 없는 어, 양 먹일 잡초만 가득한 곳으로 황폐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음, 칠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에스글론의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그리고 이렇게 블레셋이 심판받고 이제 이 그 풀밭이 되어진 그 땅은 어, 장차 어, 유다의 남은 자들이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남은 자란 유다 역시 심판을 받게 되고요, 진멸당하게 되는데 그들 중에 어, 포로잡혀 갔던 자들, 또 그들 중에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을 남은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자기를 괴롭히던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던 땅을 도리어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구원은 남은 자에게 임합니다. 가난하고 겸손한 자, 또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어, 규례를 행하며 공의를 구하는 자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팔 절부터는 어, 이제 블레셋이 유다 서편에 있었다고 하면 유다 동편에서 유다를 괴롭히던 모압과 암몬에 임할 심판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팔 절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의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구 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를, 그들을 노략하며 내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자, <clears throat> 모압과 암몬에 대한 심판, 동편에 있는 대적들에 대한 심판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장차 소돔과 고모라와 마찬가지로 소금 구덩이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모압과 암몬 족속이 탄생하게 된 비화는 소돔과 고모라가 유황불의 심판을 받아 소금으로 변하게 될 때에 어, 롯의, 롯과 구원받은 어, 그의 딸들이 관계를 가짐으로 말미암아 생긴 족속이, 그러니까 아버지와 딸들이 관계를 가짐으로 말미암아 생긴 족속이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인데요. 이들은 결국 어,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받는 것처럼 심판받아 어, 이 소금 어, 이렇게 구덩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심판의 과정에서 구원받아 어, 생명을 유지하게 되었지만 그 심판을 봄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심판을 당하는 결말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어, 특별히 어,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비방하면서 자기들의 경계에 대해서 교만하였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들은 힘이 조금만 생기면 어, 유다 땅이 원래 자기 것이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계속 이 경계선을 넘는 행동과 발언들을 하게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정해준 경계, 또 사실 자기들에게도 하나님 경계를 정해주셨잖아요. 모압과 암몬에도 경계를 정해주시고 하나님이 그거 침범하지 말라고 이스라엘에게도 이야기하셨는데요. 교만하면 자기의 경계선을 넘어서는 것, 이거 하나님 굉장히 미워하시는 일입니다.
어, 자기의 자리를 지키는 거, 자기의 어, 뭐랄까요, 어, 주제를 제대로 파악하고 자기 자리 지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근데 경계를 넘습니다. 이거 하나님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이들의 어, 기업도 결국 유다의 남은 자들이 차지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왜 여호와의 날에 이렇게 열방 가운데 심판을 행하시는지 이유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 절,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졌습니다. 십일 절, 여호와가 그들을 두렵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여러분, 이 지금 앞에 나온 블레셋과 또 모압 암몬이 심판받는 것은요, 하나님의 백성을 훼방한 것, 그리고 스스로 교만해졌기 때문, 다시 말하면 그들이 범죄해서가 맞습니다. 하지만 단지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의 범죄에 대해서 처벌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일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여호와의 이름은 굉장히 크고 두려운 것이 되게 될 것이고요. 그들이 섬기고 있던 신은 아무것도 아닌 쇠약한 것이 되게 되고요. 그 결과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 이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알지 못하던 이방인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도 여호와의 구원이 전파되어져서 열방이 여호와를 섬기게 되는 새로운 시대를 열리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지 심판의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더 큰 구원을 위해서 심판하신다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어지는 십이 절입니다. 어, 십이 절은 유다의 또 남편에 있는 어, 나라에 대한 심판입니다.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십삼 절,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과 어, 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십사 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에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벌거 벗겨졌습니다. 자, 구스는 어, 이 유다에게 있어서 의미 있는 어, 나라 중에 제일 남단의 나라에 해당하는 나라이고요. 앗수르는 또 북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남편과 북편에도 하나님의 심판이 어 이렇게 적용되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남편에 있는 이 구스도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예언은 느부갓네살이 구스를 침공함으로 성취되게 됩니다. 또 북방에 있는 전통적인 대적인 앗수르에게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어서요. 사실 니느웨는 절대로 물이 마르지 않을 정도로 완벽한 관개시설이 구축되어 있는 도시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니느웨를 사막처럼 황폐한 곳으로 만드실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백향목으로 치장할 정도로 최상의 문명을 유지했던 그 도시가 각종 들짐승들이 서식하는 곳으로 전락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앗수르는 왜 심판을 받았을까요? 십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하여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라. 앗수르, 전통적으로 유다를 너무 많이 괴롭혔고 북이스라엘을 또 망하게 한 나라이기도 하죠. 이들이 심판받는 이유는 마음속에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그러니까 정말 철저한 자기 중심 때문에 다른 사람 학살해도 괜찮고요. 다른 사람 착취해도 괜찮고요. 이와 같은 철저한 자기 중심 때문에 그들은 심판받고 조롱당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자기 중심이 사실은 원죄이죠. 음, 죄를 범하고 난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이 주인공이 아니라 자기가 주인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괜찮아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와 같은 죄에 대해서 반드시 철저히 심판하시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어쨌든 여호와의 날은 단지 유다에 대한 심판일 뿐만 아니라 서쪽에 있는 블레셋, 동쪽에 있는 모압, 암몬, 또 남쪽에 있는 구스와 또 북단에 있는 어, 앗수르, 다시 말하면 어, 당시 어, 관점에서는 전 세계를 향한 심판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약시대 여호와의 날의 심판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마지막 날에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이 임하고 온 세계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어, 그러할진대 하나님, 이 심판의 대상이 되는 자가 아니라 이 심판 때에 도리어 남은 자 되어져서 보상의 대상, 위로의 대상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여호와의 규례를 행하며 여호와의 공의를 구하는 자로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어, 이 모압 암몬이 가지고 있던 경계에 대한 교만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자리, 나의 위치, 어, 하나님, 어, 그것에 대해서 알고 그 경계선을 넘는 언행들을 쉽게 함부로 내뱉는 그런 사람 되지 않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또 어, 앗수르가 심판받은 이유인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는 철저한 이기심과 자기중심의 모습, 이런 모습 떨쳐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체들을 돌아보며 지체들의 마음을 생각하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